안녕하세요. QBC 위원장 이정혜 권사입니다. 오늘 QBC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생활에 꼭 필요한 상속과 증여에 관한 미국 법률 및 세무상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정성호 장로님께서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퀸즈장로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성호 장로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과 세금이란 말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불편한 주제에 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 또는 전염병으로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 모두가 신앙적으로 잘 준비하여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은 본인이나 가족 중에 갑작스러운 일을 당했을 때에 세상적으로 어떤 준비를 해두어야 하는지에 관해서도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갑작스러운 일을 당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잘 대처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제 한국인의 미국 이민 역사가 오래됨에 따라 많은 이민 1세들이 사망 또는 은퇴하면서 그동안 미국에서 열심히 노력하여 모은 재산을 어떻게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줄 것인지를 심각하게 고려할 때가 되었습니다. 또한 불의의 사고나 질병에 대비하여 남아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계획도 미리 준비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최근 의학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많이 연장되었지만 치매와 같은 질병 또는 불의의 사고로 인하여 갑자기 의사결정 능력을 상실하여 재산권 행사를 제대로 할 수 없는 경우도 빈번히 생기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에 사는 우리 교포들은 상속과 증여에 관한 미국의 법률 제도가 한국과는 많이 다를 뿐만 아니라 한국과 미국에 동시에 재산을 가지고 있거나 가족들이 미국과 한국에 떨어져서 사는 경우도 있고 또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를 포함한 비시민권자에게 적용되는 세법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가 처한 상황에 맞는 적절한 유산 상속 계획, 즉 에스테이트 플래닝을 준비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재산 상속을 하기 위하여서는 surrogate court, 즉 상속법원의 절차를 거쳐야 하며 또 유언이 있어야만 본인이 원하는 대로 배우자나 자녀 또는 종교 및 자선단체 등의 유산을 남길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국에 없는 제도로 본인이 사망하면 사망자를 대신하여 estate가 설립되며 본인에게 속하였던 모든 재산은 사망자의 estate에 귀속됩니다. 한국의 증여세나 상속세는 수증인, 즉 증여를 받는 사람 또는 상속인, 상속을 받는 사람이 증여 또는 상속을 받기 때문에 내는 세금, 즉 inheritance tax의 개념으로 수증인 또는 상속인이 증여세나 상속세를 우선적으로 납부할 책임이 있지만 미국의 증여세나 상속세는 기증인 또는 사망자가 생전에 소유한 재산을 수증인 또는 상속인에게 넘겨주기 때문에 내는 세금, 즉 Wealth Transfer Tax의 개념이기 때문에 기증인 또는 사망자의 estate가 증여세 또는 상속세를 납부할 책임이 있습니다. 상속세와 증여세는 연방세금이므로 연방정부에 납부해야 하며 개인이 거주하는 주에 따라 주정부에 납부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2017년에 개정된 연방세법에 따르면 2018년부터 2025년까지 상속과 증여를 합한 면세재산 범위는 2020년 현재 혼자일 경우 1158만 불, 부부일 경우 2316만 불로 인상되었기에 대부분의 교포 가정에서는 연방 상속세와 증여세 걱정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증여를 할 경우에는 2020년 기준 1년에 혼자일 경우 15,000불 이상, 부부일 경우 3만 불 이상의 현금 또는 기타 재산을 한 사람에게 증여할 경우에는 기증자가 증여세를 납부하지 않지만 여전히 증여세 보고를 하여야 합니다. 상속과 증여에 관한 세법은 개인이 거주하는 주와 재산이 소재한 주에 따라 다르며 또 시민권자와 비시민권자에게 적용되는 세법이 다르기 때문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참고로 뉴욕주에는 증여세가 없으며 상속세 면제 범위는 2020년 현재 585만 불입니다. 뉴저지주는 2018년부터 상속세와 증여세가 모두 폐지되었습니다. 생존 배우자가 시민권자이면 배우자에게 상속되는 모든 재산은 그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 상속세 납부 의무가 연기되지만 영주권자와 비시민권자인 배우자가 상속을 받게 되면 시민권자에게 적용되는 면세 범위가 적용되지 않고 또 상속세 납부 연기 혜택도 없기 때문에 비시민권자인 생존 배우자 사망 시까지 상속세 납부를 연기하고 또 절세를 위하여서는 특별한 신탁을 설립하여 상속재산을 이 신탁에 이전하여 상속세 절감과 세금 납부를 연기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에스테이트 플래닝, 즉 유산 상속 계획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물려줄 재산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떤 상속 계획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사고나 질병으로 본인이 의사결정을 못할 경우에 대비한 준비도 에스테이트 플래닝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에스테이트 플래닝을 위한 서류에는 유언장, 신탁, 재산권 행사를 위한 대리인 지정 위임장, 의료행위에 대한 위임장 및 생명유언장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유언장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언장에는 본인과 가족들의 인적사항이 들어가며 제일 중요한 내용은 내가 세상 떠날 때에 가지고 있는 재산을 누구에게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를 정하는 것이며, 그 다음으로 나의 유언을 집행할 자, 즉 executor를 정하는 것이며, 또 유언 집행자의 권한에 관한 내용 등입니다. 유언은 그 내용도 중요하지만 유언을 작성하는 형식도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에서는 혼자서 자필로 작성한 유언장의 효력을 인정하지 않으며 적어도 증인 2명 앞에서 유언장에 서명을 해야 법적 효력이 발생합니다. 또 사망 시 유언장이 있을 경우에는 본인이 유언장에 표시한 대로 재산 분배가 되고 본인이 원하는 유언 집행인이 선임되지만 유언장이 없이 사망하였을 경우에는 각 주의 상속법에 따라 재산의 분배가 이루어지며 상속재산 집행인도 법에 따라서 정해지게 됩니다. 유언장이 있을 경우에 유산 상속 절차는 상속법원에 유언이 본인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건전한 정신과 본인의 자유의지로 유언장을 작성했다는 유언 검증 절차, 즉 probate를 거쳐야 합니다. 상속법원이 유언장의 효력을 인정하고 또 유언장에 정한 상속재산 배분에 대하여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본인이 유언장에 미리 정해놓은 유언집행인이 법원으로부터 유언집행 허가증을 받은 후 사망인의 모든 재산을 estate 명의로 이전한 후 estate 재산에서 상속세 및 채무 등을 청산한 후 유언의 내용에 따라 상속인에게 재산 분배를 하게 됩니다. 상속재산 배분이 끝난 후에는 유언장의 내용대로 집행하였다는 결산보고서를 법원에 제출하여 승인을 받아야 유산 상속 절차가 종결됩니다. 만일 유언장이 없이 사망한 경우에는 상속법원을 통하여서 유산상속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상속법이 정한 우선순위에 따라 상속집행인이 선임되며 이때 상속재산 분배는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상속법이 정한 대로 분배가 됩니다. 이때도 사망인을 대신하여 estate가 설립되며 상속집행인이 상속세 및 채무 등을 estate 재산에서 청산한 후 남은 재산을 상속법이 정한 대로 상속인들에게 배분한 후 법원의 승인을 받아야 유산상속 절차가 종결됩니다. 유언장이 없는 경우에는 법원이 상속집행인의 적법한 상속재산 처리를 보증하기 위하여 상속집행인이 상속재산 규모에 적합한 보증보험을 구입하여 법원에 제출할 것을 요구합니다. 참고로 뉴욕주에서 배우자가 유언장이 없이 사망했을 경우 뉴욕주 상속법은 생존 배우자가 5만 불을 먼저 상속받고 남은 재산을 생존 배우자와 자녀들이 반씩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자녀들이 18세 이상 성년자이면 상속 포기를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만 18세 미만 미성년자가 재산을 상속받았을 경우에는 미성년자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법적 능력이 없기 때문에 후견인 지정 등 복잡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그 자녀를 양육하기 위한 후견인, 즉 guardian of person과 그 자녀에게 배분될 재산을 관리하기 위한 후견인, 즉 guardian of property가 선임되어야 하는데, 유언장이 있을 경우는 유언에 정한 후견인이 미성년 자녀 양육과 자녀의 재산 관리를 위한 후견인이 되지만, 유언장이 없을 경우에는 자녀의 상속법원의 후견인 선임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이때 자녀 양육을 위한 후견인은 생존한 부모가 되지만 재산관리 후견인은 법원이 지명하는 법정 후견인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성년자의 후견인 지명을 받기 위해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도 하지만, 미성년 자녀가 18세 성년이 될 때까지 법원이 지명한 변호사가 법정 후견인이 되어서 미성년 자녀의 재산을 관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유언장은 꼭 나이가 많으신 분들만 만드는 것이 아니고 미성년 자녀를 둔 부부도 후견인 지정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유언장을 만들어 놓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속재산이 5만 불 미만일 경우에는 상속법원에서 간단한 절차를 통하여서 상속 절차를 진행할 수 있으며, 또 적은 금액의 현금, 가치가 적은 가구 및 자동차 한 대 등은 면제재산으로 인정되어 상속법원을 통하지 않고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언으로 분배할 수 없는 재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거주하는 집 또는 예금 등이 부부 공동명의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배우자가 사망하면 생존 배우자에게 자동적으로 명의가 이전됩니다. 생명보험 및 은퇴연금 등도 미리 수혜자, 즉 beneficiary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유언장에 누구를 상속인으로 지정했든 상관없이 미리 지정된 수혜자가 상속을 받게 됩니다. 상속에 관한 법은 본인이 거주하는 주법에 적용을 받지만 타주에 소유한 재산에 대하여는 그 재산이 소재한 주의 상속법원을 통하여서 그 재산의 처분 절차를 진행하여야 합니다.
이번에는 trust, 즉 신탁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신탁은 grantor, 즉 신탁 설립인과 trustee, 즉 신탁 관리인 사이의 beneficiary, 즉 신탁 수혜자를 위한 계약입니다. 신탁은 설립 목적에 따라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는 신탁과 한번 설립하면 취소할 수 없는 신탁을 만들 수 있으며, 또 신탁 설립인이 살아생전에 효력이 생기는 신탁과 사후에 효력이 생기는 신탁을 만들 수도 있으며, 또 신탁 설립인이 신탁 수입에 관하여 세금 보고를 해야 하는 신탁과 또 세금 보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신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신탁 제도가 보편화되어 있어서 생전에 재산을 신탁에 옮겨두기도 하고 사후에 상속재산을 신탁에 넣도록 유언을 만들어서 본인의 뜻대로 수혜자가 혜택을 받도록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탁을 만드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법원을 통한 상속 절차를 피하기 위하여 유언장 대신 만들어서 생전에 모든 재산을 신탁에 이전합니다. 또 본인 또는 배우자가 재산 관리를 하지 못할 경우 신탁을 설립하여 신탁 관리인에게 맡기는 경우도 있고, 또 미성년 자녀 또는 장애 자녀를 위해서 신탁을 설립하기도 합니다. 많은 경우 상속세와 증여세를 절감하기 위하여 만들기도 하고, 또 채권자로부터 수혜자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하여서 또는 메디케이드 수혜자의 일부 재산을 지키기 위한 목적으로 신탁을 설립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본인이 사망한 경우에 재산 상속 절차를 살펴보았지만 본인이 사망하지 않아도 사고 또는 질병 등으로 갑자기 의사결정 능력을 상실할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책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본인이 의사결정 능력을 상실했을 경우에는 법원의 절차를 통하여 본인을 대신하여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후견인, 즉 가디언을 지명하여야 합니다. 이때에는 본인의 의사결정 능력이 없음을 입증하기 위하여 의사의 증언 등 여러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며 또한 시간과 비용도 많이 들게 됩니다. 또 법원에서 후견인을 지명할 때에는 본인의 재산권 보호가 우선적인 목적이므로 가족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가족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법정 후견인을 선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서류들을 미리에 준비해 두시면 복잡한 절차와 불편을 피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본인이 의사결정 능력을 상실하였을 경우에 대비하여 재산권 관리와 처분을 위임하기 위하여서는 영속 위임장에 미리 배우자 또는 성년 자녀를 대리인으로 지명해 두면 나중에 본인이 의사결정 능력을 상실하였을 때에 복잡한 절차 없이 대리인이 본인을 대신하여 즉시 재산권 관리와 처분을 할 수 있으며 추후 본인이 의사결정 능력을 회복하게 되면 이 위임장은 무효가 됩니다. 사고 또는 질병으로 수술 또는 치료를 받아야 할 경우에도 미리 본인을 대신하여 치료 방법에 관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의료위임장, 즉 healthcare proxy의 배우자 또는 성년 자녀를 대리인으로 선임해 두면 나중에 본인이 치료에 관한 의사결정을 할 수 없다고 주치의사가 판단할 때에 대리인이 본인을 대신하여 치료에 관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위임장이 없으면 가족이 법원에 대리인, 즉 헬스케어 가디언을 지정해달라는 신청을 하여야 하며 복잡한 절차와 시간이 소요됩니다. 또한 사고 또는 질병으로 식물인간 상태가 되어서 더 이상 의식 회복의 가능성이 없거나 의식은 있지만 치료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어 더 이상 생존의 가능성이 없을 경우에 대비하여 생명유언장, 즉 living will에 본인이 원하지 않는 생명연장 치료 방법 등을 명기해 두면 의사들은 본인의 의사를 존중하여 무의미한 연명치료를 계속하지 않고 최대한 고통만 줄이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 생명유언장에 미리 본인의 의사를 표현해 두지 않으면 의료기관에서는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의무적으로 연명치료를 계속해야 합니다. 단순히 생명을 연장하기 위한 무의미한 치료를 원하지 않으면 심폐소생술, 인공호흡기 부착, 튜브 영양공급, 인공신장투석 등 구체적으로 본인이 원하지 않는 치료를 생명유언장에 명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 기증을 원하면 기증의사를 미리 밝혀둘 수 있으며 매장 또는 화장 등 장례 방법에 관해서도 미리 본인의 의사를 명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의술이 발달하여 평균 기대 수명이 80세가 훨씬 넘는 시대가 되었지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여 잘 준비된 유언장, 신탁, 재산처분에 관한 영속위임장, 의료위임장, 생명유언장 등을 작성해두면 재산의 보호와 상속세와 증여세 절감은 물론 본인과 남아있는 가족들을 위해서도 잘 준비된 여생을 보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의 많고 적음을 떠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로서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것이 참 지혜로운 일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참 유익한 정보를 나누어 주신 정성호 장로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QBC는 오늘 강의를 마지막으로 방학을 하고 내년 2월에 다시 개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성도들의 삶에 꼭 필요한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특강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뵐 때까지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